터키 이스탄불 문화의 진수를 만날 수 있는 문화대축전 이스탄불 in 경주 이천십사가 새로운 여정의 시작이라는 주제로 화려한 개막을 시작으로 이십이일까지 십일 일간의 문화향연의 팡파르를 열었습니다. 개막식 행사는 경주 황성공원 특설무대에서 정종섭 안전행정부 장관, 김종덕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김동호 문화융성위원장, 카디르 톱바쉬 이스탄불 시장, 아르슬란 하칸 옥찰 주한 터키대사, 김관용 경북도지사, 최양식 경주시장, 지역 국회의원, 시민 등 천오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펼쳐졌습니다. 환영무인 홍보를 시작으로 한국전 참전 터키 용사에 대한 묵념, 홍보 영상 상영, 개막 기념사가 이어졌습니다.
이스탄불 시장께 훈장 숭과 훈장을 감사의 선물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종덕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은 문화예술 교류에 기여한 공로로 박근혜 대통령을 대신해 카디르 톱바쉬 이스탄불 시장에게 보관문화훈장을 수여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훈장증 터키 이스탄불 시장 카디르 톱바시.
Devlet Nişanı, Türkiye İstanbul Büyükşehir Belediyesi Sayın Kadir Topbaş.
귀하는 문화예술 교류 협력을 통해 국민 문화 향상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다음 훈장을 수여합니다.
Kültür sanat alışverişiyle halkların kültür
이스탄불시가 주최하고 경북도, 경주시가 후원하는 이 행사는 오는 이십이일까지 십일 일간 경주 황성공원 일대에서 스물일곱 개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스탄불 홍보관에서는 이스탄불의 역사, 문화, 예술, 음식, 축제, 관광 등을 소개하고 이영희 패션쇼, 김덕수 사물놀이 공연, 경북시 군별 전통공연 등도 펼쳐져 관람객들의 눈길을 끌 예정입니다.
이스탄불에 여러 차례 가셨고 또 술탄과 황제란 책을 써서 양국을 이해하는 데 깊은 도움을 주신 분입니다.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오늘 도의회 의장님과 도의원님들, 그리고 시의회 의장님과 시의원님들, 우리 도내 각급 기관장님들, 문화예술인들, 그리고 대학교의 총장님들, 언론인들, 많은 분들이 오늘 자리를 함께해 주셔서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오늘 터키에서 오신 손님들, 바로 여러분들이 서 계신 이 자리는 육십여 년 전에 터키의 청년들이 피를 흘려서 지켜놓은 땅입니다. 그 땅에 여러분들은 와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Dost Kore'nin değerli bakanları, Gyeongsangbuk eyaletinin sevgili valisi Kim Wang-kyu, İstanbul Büyükşehir Belediye Başkanımız Sayın Kadir Topbaş, Gongju Belediye Başkanımız Sayın Cho Yong Işık, Türkiye Cumhuriyeti Seul Büyükelçimiz Sayın Hakan Ökçal, iki ülkenin değerli meclis üyeleri, basının değerli mensupları, Koreli gönül dostları, İstanbul'dan kucak dolusu selamlar, sevgiler getiren İstanbullu dostlarımız, arkadaşlarımız.
iki bin on dördün başarısını kutlamak üzere sahneye davet ediyoruz. Büyük bir alkışla karşılıyoruz kendisini.
오늘 천년 신라의 달밤은 이스탄불로 물들어지고 있습니다. 화려했던 비잔틴 제국의 문화를 갖고 이만 천 킬로, 오만 리의 기, 먼 길을 마다 않고 로마와 신라, 신라와 로마의 문화를 주장하고 연결하고자 혈맹의 나라 터키 이스탄불 시장 카디르 톱바시 시장 일행을 열렬히 환영합니다.